살림이 편해지고 펀해지는 안젤라의 푸딩포딩입니다. 오늘도 쿠팡 추천 상품 준비했는데요. 자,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속 상품은 하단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 이번 제품은 스팀 핸즈 다리미입니다. 손쉽게 옷을 다릴 수 있는 스팀 핸즈 다리미인데요. 구성은 다리미, 물컵, 그리고 다리미 앞쪽에 끼워서 사용하실 수 있는 옷감별 커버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이 다리미는 스팀이 분사되어서 물 뿌릴 필요 없이 쓱쓱 문질러주면 됩니다. 건조기를 돌려서 꼬깃꼬깃해진 바지도 쓱쓱 문질러주면 이렇게 쫙 펴집니다. 다릴 때 내려오면서 스팀 한번 쐬주시고요. 올라갈 때는 다리미판을 쭉 밀어서 올려주시면 다리미판의 열이 수분도 날려주고 주름도 쫙 펴줍니다. 꼬깃꼬깃한 블라우스도 이렇게 쓱쓱 문질러서 펴줬습니다. 그냥 입는 면티도 이렇게 한번 문질러주니 새 옷같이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요. 아이들 교복 윗도리 세탁 잘 못하고 집에 스타일러 없으실 때는 이렇게 스팀 다리미로 스팀 한번 쐬어주고 쓱쓱 문질러주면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다리미 이렇게만 쓰면 조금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방 벽면 끈적끈적한 기름때 청소하기 전에 요 다리미의 연속 스팀 기능을 이용해서 쓱 뿌려주고 불려서 쓱쓱 닦아주면 기름때도 쉽게 제거되고 좋더라고요. 정말 하기 싫은 후드 청소도 이렇게 스팀 먼저 뿌려준 후에 쓱쓱 문질러주고 청소해주면 그냥 청소한 것보다 훨씬 더 쉽고 빠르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또 하나 더, 침구 소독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침대 속 진드기 걱정되실 때, 그리고 자주 세탁하기 힘들 때 스팀 다리미기로 이렇게 베개와 매트리스를 한 번씩 쐬어주고 청소해주면 진드기 걱정도 사라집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이라 그런지 이 제품 후기도 3,800개나 달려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성능도 좋은 핸즈형 스팀 다리미였습니다. 이번 제품은 렌가드 주방 후드 필터입니다. 주방 후드 필터 청소도 귀찮고 잘 지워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안 하면 음식에 기름 떨어질까봐 걱정도 되고, 후드 필터 잘 청소해 두어도 후드 오래 사용하다 보면 안쪽에 고여있는 기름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전 이런 필터 사용했었는데 사이즈도 안 맞고 설치도 힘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제품이 바로 이 제품, 렌가드 후드 필터입니다.
구성은 이렇게 본체와 리필 그리고 자석들이 들어있어요. 저희 집 후드는 자석이 잘 안 붙는 후드더라고요. 그래서 이 테이프 이용해서 철판 붙인 후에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자석으로 딱딱 붙여서 설치하니 설치도 간편합니다. 후드 안쪽에 붙이고 필터를 당겨주면 끝납니다. 이렇게 자석으로 딱딱 붙이니 설치도 간편합니다. 후드 안쪽에 이렇게 끼우고 붙인 후에 필터 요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앞부분에 딱 고정시켜서 자석을 한 번 더 붙여주면 끝납니다. 이렇게 설치도 간편하고요. 더러워지면 이렇게 리필 제품 교체도 쉬워서 후드 청소 고민을 싹 날려줍니다. 이 제품 계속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 한 번만 설치하면 되고요. 난연성 소재라서 불이 번지지 않고 바로 꺼지니 그것도 안심입니다. 이제 귀찮은 렌지 후드도 이걸로 해결하세요. 이번 제품은 락앤락 도시락 3종입니다. 노란색 도시락이고요. 1단 도시락 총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이 살짝 올라와 있어요. 뚜껑 부분이 살짝 올라와 있어서 여유 공간이 좀 있고요. 또 뚜껑 옆에 열기 편하도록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 깔끔한 사각의 라운드형이라 설거지하기도 편하고요. 보관할 때 이렇게 쌓아 올려두기도 좋습니다. 다 쓴 후엔 이렇게 겹쳐서 보관하면 되니 공간 차지도 덜하고 좋습니다. 몸 관리하는 남편을 위해서 건강한 샐러드 도시락 준비해봤는데요. 샐러드 넣고 토마토 넣고 닭 가슴살 얹은 후에 고구마와 계란 올려주고 이렇게 뚜껑 덮으니 간편하게 도시락이 완성됐어요. 냉장고에 보관해 두기도 하고 남편 출근할 때 간편하게 도시락으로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스파게티 면은 삶아서 오일에 버무려준 후에 이렇게 소분해서 면 넣고요. 그 위에 토마토 소스 올린 후에 미트볼 살짝 구워서 올려주고 치즈까지 올려서 냉장고 보관했다가 필요할 때 뚜껑 열어서 렌지에 돌리면 바로 간편한 치즈 미트볼 스파게티가 됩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핫도그도요. 이렇게 빵 2개 넣은 후에 소시지 넣고 피클과 양파 다져서 얹은 후에 토마토 케첩과 머스터드 올려주면 아이들의 든든한 간식이 만들어집니다. 뚜껑 부분이 높아서 꽉 차게 담아도 여유롭게 뚜껑이 닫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편하게 보관도 가능해요. 가격도 저렴해서 구매하신 후에 이것저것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제품은 틈새 정리장입니다. 3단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가로 사이즈가 13cm 정도 되는 좁은 틈에 딱 좋은 정리함입니다. 저희 집은 세탁실이 좁아서 둘이 지나가려고 하면 서로 끼어서 지나가기 힘들었는데 기존에 있던 세제 정리함 내놓고 이 3단 틈새 수납장을 들여왔습니다. 이렇게 세제 올리고 정리하니까 세탁실이 이렇게 깔끔해지고 넓어졌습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바퀴도 있어서 힘 안 들이고 이렇게 이동이 가능해요. 사이즈는 가로 사이즈가 13cm 정도 되는데 저희 집처럼 이렇게 좁은 틈에 딱 설치하기 좋습니다. 이 틈새 정리함 하나로 이렇게 넓고 깔끔한 세탁실로 변신했습니다. 둘이 지나가도 여유로워졌어요. 공간 낭비 없이 좁은 틈도 알차게 수납해보세요. 이번 제품은 과탄산수소 비누입니다. 레인보우 과탄산수소 비누고요. 이 비누 너무너무 유명해서 이 노란 포장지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리고 다들 잘 사용하신다고 후기에 가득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이 비누 이렇게 꺼내보면 하얀색 비누고요. 일단 커버에 있는 성분을 보면 유해 성분이 없어요. 그리고 이런 모양이라서 손에 잡기도 딱 좋습니다. 아이들 양말 도대체 뭘 한 건지 시커매가지고 세탁기 돌려도 때가 잘 안 빠져서 이 비누로 한번 손세탁 해봤어요. 쓱쓱 문지르고 비벼서 널어놔 봤는데 솔솔 부는 바람에 말려진 양말 보이시나요? 하얀 양말 바닥에 꼬질꼬질했던 때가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다시 하얀 양말이 되었어요. 건조기까지 들어갔다 나왔던 이 꼬질꼬질한 양말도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 비누칠한 후에 조금 담가놨다가 빨면 더 쉽게 때를 제거할 수 있어요. 이 비누 구입하면 두 개가 오는데요. 저는 하나는 욕실에 두고 하나는 주방에 두었습니다. 이 비누로 행주 빨면 소독도 되고 냄새도 사라져서 좋더라고요. 비누칠한 후에 쓱쓱 문질러서 행주 빨아주기 좋았습니다. 세탁기 돌려도 손빨래 할 일 생기는데 하나씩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분명 필수템이 될 거예요. 다음 제품은 싱크대 물막이입니다. 다이소에서 찾아온 제품인데요. 투명 실리콘에 흡착판이 3개 있는 제품입니다. 두께가 얇지도 않고 두툼해요.
설거지 물막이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보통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시는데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사용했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사용하다 보니 이 틈으로 물이 고이고 고인 물이 흐르기도 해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뒤집었습니다. 이렇게 긴 쪽을 뒤집어서 쓰다 보니까 긴 막이 물을 막아주고 그 속으로 물이 들어오지 않아요. 좀 더 가깝게 싱크볼 쪽으로 당겨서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바꾸면 좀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매번 젖었던 앞치마가 이제는 뽀송뽀송해졌답니다. 이번 제품은 옷장과 드레스룸을 정리하면서 활용했던 제품 소개해 드릴게요. 환절기가 되고 계절이 바뀌니까 옷장 한 번씩 정리하시잖아요. 저도 옷장 정리하기 위해 여러 제품 구매하게 됐는데 정리하면서 좋았던 제품들을 모아봤습니다. 먼저 어깨뿔 방지 옷걸이입니다. 이 옷걸이는 스테인리스에 실리콘이 코팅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실리콘이 옷이 미끄러지지 않고 한쪽만 걸쳐 있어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지걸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바지걸이 끝까지 또 실리콘 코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실리콘 코팅 때문에 이렇게 끈나시 같은 거 걸어도 미끄러지지 않고 잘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옷걸이는 어깨뿔을 방지해줘요. 이 세탁소 옷걸이 사용하시다 보면 이렇게 어깨뿔 자국이 남잖아요. 그런데 이 옷걸이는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으로 떨어지니까 어깨 라인에 옷걸이 자국을 남기지 않습니다. 그냥 세탁소 옷걸이 사용해서 걸어둔 옷이랑 이 옷걸이 사용해서 걸어둔 옷이랑 이렇게 비교해보면 비교가 되시나요? 이런 남방 이 옷걸이에 이렇게 걸어두면 어깨뿔이 생기는데 옷걸이로 걸어주면 어깨뿔도 방지해주고 옷의 라인도 살려줍니다. 실리콘 코팅이라 옷이 미끄러지지 않아 좋고 바지걸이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바지걸이인데요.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남편 옷장이 처음엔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공간을 바지걸이 두 개로 해결해 봤습니다. 일단 바지를 6개, 총 12개 걸 수 있어요. 한 계절 입는 바지 거의 다 수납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공간이 좁을 때는 이렇게 한쪽을 내려서 걸어두면 공간을 좀 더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끝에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바지가 미끄러지거나 흘러내리지 않고 잘 걸려있게 지탱해줍니다.
다음은 모자걸이인데요. 이렇게 선반에 걸어서 모자를 걸어주면 됩니다. 좁은 틈에 이렇게 활용하기 좋고요. 이렇게 문에 걸어서 세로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 좋아요. 저는 이렇게 설치하고 하나는 이쪽 드레스룸에 설치했습니다. 다음은 정리함인데요. 계절 지난 옷이나 다 걸지 못한 옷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직 시즌이 안 돼서 꺼내두기 좀 불편한 옷들은 이렇게 정리해서 정리함에 넣어봤어요. 이 정리함은 비닐로 되어 있어서 투명하고요. 내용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직 꺼내놓기에는 두꺼운 겨울옷 위주로 이 보관함에 넣었는데요. 전보다 공간 차지도 덜하고 틈새 정리함이라서 침대 밑이나 이렇게 위에 있는 공간에 올리면 사이즈가 딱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정리함은 제가 계속 사용하고 있던 정리함인데요. 이렇게 양문으로 열리는 정리함입니다. 위에 뚜껑이 이렇게 열리기도 하지만 이 양문이 양쪽으로 열려서 그냥 수납함 말고도 옷 정리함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 안 할 때는 뚜껑 이렇게 분리한 다음에 양쪽 벽 접어주면 이렇게 얇아지는 폴딩 정리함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이렇게 문이 양쪽으로 열리니까 안쪽에 어떤 게 있는지 보기도 좋고요. 또 하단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동하기도 편합니다. 플라스틱의 단단한 정리함이라서 이렇게 쌓아두어서 사용하기도 좋아요. 플라스틱 정리함이 필요할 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생활이 편해지고 펀해지는 안젤라의 푸딩포딩. 다음엔 더 좋은 상품 골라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